한국 사회에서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그 어떤 나라보다 강합니다. 수능 점수, 대학 입시, 진로, 취업, 인간관계. 부모의 마음은 늘 자식을 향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식의 성공과 성장을 결정하는 핵심을 아주 단순하고 명확하게 정리해 두셨습니다. 자식은 말로가 아니라 부모의 마음에서 자란다. 오늘은 부처님 가르침을 바탕으로 자식이 잘 되는 집의 7가지 공통점을 이야기합니다. 1. 사랑을 주되 집착하지 않는다. 부처님은 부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그대의 뜻으로 묶지 말라. 사랑과 집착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부모가 지나치게 개입할수록 자식은 의존적이거나 반항적이 됩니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은 해야 한다보다 내가 선택해도 괜찮아라는 마음을 가집니다. 사랑은 품어주는 것이고 집착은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품어주는 집에서 아이는 잘 자랍니다. 2. 잔소리 대신 존중을 가르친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중받는 자는 스스로 바른 길을 걷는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은 잔소리를 줄이고 존중을 늘립니다. 너는 왜 이것도 못하니? 어디가 어려웠니? 이걸 해야 성공한다. 너는 어떤 삶을 꿈꾸니? 부모가 아이를 한 명의 독립된 인간으로 대할 때 아이의 자기주도성이 커집니다. 3. 부모가 먼저 모범이 된다. 부처님은 관계의 법칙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로 가르치는 이는 많으나 몸으로 가르치는 이는 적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은 항상 이 공식이 존재합니다. 부모가 먼저 읽는 집, 아이가 읽는 집. 부모가 먼저 배우는 집, 아이가 성장하는 집. 부모가 서로 존중하는 집, 아이가 인간관계를 잘함. 부모가 삶을 열심히 사는 집, 아이가 성실함을 배움. 아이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랍니다. 4. 실패를 금지하지 않고 경험하게 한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패는 쓰나 깨달음은 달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넘어졌어. 괜찮아. 다시 해보자. 이런 집에서 아이는 도전하는 힘을 얻습니다. 반대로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는 집은 아이의 날개를 접어버립니다. 성공하는 아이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아이입니다. 5. 정서가 안정된 집, 말투 표정 기운. 부처님은 마음의 기운을 중요시했습니다. 집안이 고요하면 자식의 마음도 고요하다. 목소리가 부드럽고 분위기가 따뜻한 집은 아이의 불안이 줄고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소리 지르는 집, 부모가 자주 싸우는 집, 불평이 많은 집, 이런 집에서 자란 아이는 불안과 스트레스가 높아집니다. 정서의 안정은 학업 성취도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가집니다. 6. 자식에게 믿음을 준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을 받는 자는 스스로 빛을 낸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의 공통점은 넌 잘할 수 있어. 나는 너를 믿어. 라는 메시지가 꾸준히 전달됩니다. 아이를 성장시키는 힘은 부모의 기대가 아니라 부모의 믿음입니다. 7. 마지막, 자식을 위해 너무 많이 걱정하지 않는다. 부처님은 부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키운 자식은 두려움을 배우고 평화 속에서 키운 자식은 평화를 배운다. 부모의 걱정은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자식이 잘 되는 집은 부모가 먼저 마음을 안정시키는 집입니다. 부모가 평화로워야 아이의 마음도 평화로워지고 그 평화가 아이의 능력을 끌어냅니다. 오늘의 메시지, 자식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학원도 대학도 스펙도 아닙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자식은 부모의 마음에서 자란다. 집착 대신 사랑, 잔소리 대신 존중, 통제 대신 믿음, 조급함 대신 기다림, 불안 대신 평화. 이 5가지가 아이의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아이에게 주고 있는 따뜻함과 지혜, 그 자체가 아이를 잘 되게 하는 가장 큰 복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말씀이 자식 교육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